마냥 평화롭던 시골 마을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난 1월 이 집에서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
사고가 일어난 곳이 어딘가요?
방에서 싸우다가 도저히 못 봐오내겠으니까 이 양반 뛰쳐나온 게요. 걔 쫓아나와 갖고서 여기다 머리를 지쳤다고 하던 거예요. 두 군데 그랬었거든요.
아, 이게 다 핏자국입니다.
네, 진짜.
선명하게 남아있는 흔적들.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마을 사람들은 아직도 믿어지지 않는답니다.
법이 없어도 사는 그 정도로 착한 사람이에요.
그런데 어간 착하도 안 했어. 그러니까 동네 사람이 놀랬지. 그런 사람이 아닌데 갑자기 저러니까 동네 사람도 말라 놀랬지 뭐.
뭐가 뒤집혔는지 귀신이 씌었는지 그건 알 수가 없지 뭐.
기계 설비 일을 하며 건실하게 살았다는 김 씨. 그날 김 씨의 상태가 몹시 심각했답니다.
사건이 발생하기 한 2주 전부터 그 정신병처럼 그 자신의 몸에 귀신이 돌았다, 이 발작 증세를 보이면서 사건이 나던 날 그날부터 그날이 더 심해졌습니다. 심해져가지고 부인을 때리고
마치 큰 싸움이 난 듯 집안이 어지럽혀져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바로 이 깨진 거울이 사건의 시작이었답니다. 얼마 전부터 이상한 말투와 난폭한 행동을 보이던 김 씨가 그날은 급기야 아내를 폭행했다는 겁니다.
정신이 좀 이상한데 와서 퇴마의식을 좀 해달라라고 해서 피의자를 그 거실에 이렇게 상체를 벗겨놓고 어깨 위에다가 이렇게 양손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정신 차려라, 귀신 좀 빠져나가라.
김 씨의 이상한 행동이 귀신에 씌는 현상, 즉 빙의라고 생각한 가족들은 마을에서 유명한 퇴마사를 불렀답니다. 그리고 퇴마 의식을 하기 위해 주문을 외우는 순간 갑자기 김 씨가 돌변하더니 괴성을 지르며 거울을 산산조각 내버렸다는 겁니다. 놀란 퇴마사가 집 밖으로 도망가자 뒤쫓아가 막무가내로 폭력을 휘둘렀고 퇴마사가 숨을 거둔 건 순식간의 일이었습니다. 그때 김 씨의 모습은 정말 귀신에 빙의된 듯 딴 사람 같았답니다. 당시 신고를 받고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한 건 지구대 경찰이었습니다.
도착했을 때는 일단 머리에서 피를 흘리고 누워 계신 분이 있었고 심하게 몸싸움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, 다투고 계셨기 때문에 긴박하게 돌아왔죠. 아이고, 좀 제가 제압하는 상황에서 힘도 셌고 그리고 눈도 조금 떨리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제정신은 아니구나.
보통 키에 마른 체형인 김 씨. 하지만 그날은 상상을 초월하는 괴력을 보였다는데요.
건장한 경찰 3명이 제압하는데도 애를 먹을 정도였답니다. 이상한 행동은 경찰서에서도 이어졌습니다.
처음에 연행했을 당시에는 흥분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전혀 뭐 그 조사 받는 과정에서도 조사를 못 받을 정도였으니까요. 저희가 첫날 엄청난 이상한 행동을 해가지고 막 고개를 막 흔든다든가 막 누가 앞에 귀신이 있다. 우리 경찰관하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 녹화실에서 다른 사람하고 마치 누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막 대화를 하는 거예요. 막 침 탁탁탁탁 뱉었다가.
이틀이 지나고 나서야 겨우 정신이 돌아온 듯 했다는 김 씨. 하지만 형사에게 한 말이 더욱 괴이했습니다.
왜 그랬느냐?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왜 그랬느냐? 그런데 그 이유는 나는 잘 모르는 일이다. 누가 시켜서 했다. 예, 누군가가 자기만의 어떤 무슨 뭐 귀신 뭐 그런 것 같아요.
김 씨는 정말 빙의 때문에 살인을 한 걸까요? 그런데 그가 이상해지기 시작한 건 약 6개월 전 피해자인 퇴마사와 어울리면서부터라는데요. 퇴마사는 마을에서 명성이 자자한 기치료사이기도 했답니다.
저도 이제 그분한테 치료를 받았거든요. 치료도 받고 그 이제 도움을 좀 받았어요.
나도 몸이 좀 아파갖고서 3년 동안 나도 몸이 아팠어요. 어질하고 저는 병원에 가도 어지러운 기가 변명도 안 나오고 그 양반한테 죽은 양반한테 저게 아프서 나도 많이 좋아졌어요.
퇴마사를 통해 귀신을 쫓아내는 의식에 흥미를 느꼈다는 김 씨. 1년 전부터는 본격적으로 퇴마사에게 풍수지리와 기수련, 퇴마 의식에 관해 배웠다는 겁니다. 결국 퇴마사는 자신이 가르친 제자를 치료하려다 도리어 죽임을 당했습니다. 그런데
아, 그렇게 안 할 사람이 그 지랄 했단 말이요. 근데 저희 처남한테 빠져가지고 그 지랄했어.
처남이 그런 걸 좀 배웠다고 그러대. 그래가지고 처남한테 좀 배우려고 그랬나 나는.
김 씨에게 죽임을 당한 퇴마사는 다름 아닌 바로 김 씨의 손아래 처남이었습니다. 대체 왜 그랬을까요? 그날 김 씨는 아내를 먼저 폭행했습니다. 그리고 자신을 도와주려고 찾아온 퇴마사 처남을 살해했는데요.
피의자가 피해자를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자기 장모한테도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해하고 장모도 그 올라타가지고 찌는 과정에서 갈빗대가 3대 정도 부러졌어요.
그러니까 김 씨가 귀신에 빙의된 듯한 모습으로 난동을 부릴 때 주변에는 처갓집 식구들이 있었는데요. 혹시 처갓집 식구들에게 앙심을 품고 사건을 저지른 뒤 귀신의 소행이라고 둘러대는 건 아닐까요?
처남은 자주 왔었죠. 왔는데 인상이 좋죠.
처남하고 사이는 어떻?
좋았죠. 처남이고 장모고 그렇게 아끼고 그러던 사람을 그렇게 했어요. 조금이라도 불편했다면 참 이해를 하는데 그런 일이 없었어요.
처남도 그렇고 장모님도 그렇고 너무 우애가 좋았어요.
그렇다면 경찰 수사 결과는 어땠을까요?
그런 부분도 저희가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닌데 당시 그 조사를 할 때 원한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채권 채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그 피해자하고 가해자하고의 전혀 그런 채권 채무 원한 그런 게 전혀 없었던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.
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. 한순간에 김 씨는 처남을 살해했습니다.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평소 김 씨에게선 살해 동기를 전혀 찾을 수 없다고 합니다. 정말 귀신이 씌인 걸까요? 그는 정신감정을 위해 치료감호소에 있었는데요. 한눈에 보기에도 무척 수척해 보였습니다.
그때 좀 기억은 나세요, 선생님?
기억나는 건 없어요, 대체적으로. 물론. 그냥 꿈속이나 갈까? 꿈속이랄까 그 정도밖에 안 나니까.
꿈속이었어요?
제가 생각할 때는 꿈속이었던 거예요. 그냥 얘기하면 아무것도 몰랐고 꿈속 같았던 얘기인데 그게 형사가 그게 사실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막 그런 거보다 했는데 얘기하기 싫어요 지금. 죄송합니다.
그날 일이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답니다. 그저 꿈만 같다는 김 씨. 그의 말은 어디까지가 사실일까요? 우리는 김 씨의 평소 행적에 대해 좀 더 알아보기로 했습니다. 수소문 끝에 김 씨를 잘 알고 있는 친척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.
직장에 다니는데 그 밥벌이가 얼마 안 되나 그래 저런지 어쩐지 몰라도 그 직장을 내놓고 6개월을 배웠대야 그걸. 그 이제 뭐 수맥 보는 거 있지 왜 이렇게 수맥. 내 사촌 죽은 뒤에 매장을 하는데 거기 와서 그 짓을 하는 거야. 그때서 알아온 게 내가 그죠. 저 미친놈 아니냐고 얘가 내가. 이제 동생 보러 저 미친놈 아니냐고 그런 얘기까지 했다고 거기서.
최근 들어 처남과 같은 직업으로 바꾸겠다고 했다는 겁니다. 마을에 명함을 돌리고 다닌 것도 그 즈음이었습니다.
자기가 이걸 한다고 좀 앞으로 좀 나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주고 갔어 이걸. 자기들이 할 테니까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좀 엮어달라고 이렇게 그런 거더라고.
명함에는 기치료뿐 아니라 부적이나 퇴마 의식도 한다고 돼 있습니다. 심지어 한 달 전부터는 동네 사람들을 상대로 신상에 관련된 예언까지 하기 시작했다는데요. 그 모습이 마치 무속인 같았답니다.
애가 이상하더라고.
뭐 눈빛부터 달라요.
이게 신기가 있는 건지 어떻게 되는 건지 우리는 그런 걸 몰랐거든. 배웠다는 거요. 막 수맥을 보고 막 그렇게 한다고 그래갖고 막.
막 밑자 글씨를 미실 써갖고 22일 날 우리 애기 아빠가 사망일이야. 아, 그 소리 듣는 순간에 막 마음이 막 뭐라 할 수가 없더라고. 그렇잖아요.
그 예언의 결과는 어땠을까요?
이 죽지는 않았죠. 근데 지금 예.
아무 일도 안 일어났죠?
김 씨가 사는 마을은 영험한 산으로 손꼽히는 계룡산 밑자락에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하늘의 기를 받는다는 무속인들이 유난히 많은데요. 그만큼 무속 신앙을 믿는 사람들도 자주 찾아오는 곳입니다. 무속 신앙을 이용한 사업을 시작한 김 씨는 마을에서 활동하는 풍수지리가에게 동업을 제안하기도 했답니다.
내가 수맥 보는 걸 공부를 했으니 저랑 같이 돈을 벌어먹자고 하더라고. 금액은 지가 금액도 이건 얼마짜리는 다 안 돼야. 그 수맥 보는 걸로 얼마 받아야 될 짜리다. 그러면 100만 원짜리다 하면은 80만 자시고 저 20만 원만 주시오. 그 일을 또 하더라고.
그런데 풍수지리에만 매달리다 보니 문제도 생겼을 거랍니다.
거기 배우다 보니까 아 이게 생기는 게 있어야지. 월급도 없고 돈 벌어놓은 것도 없고 그게 마누라가 듣고 얘기를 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싸움이 일어난 것 같아 거기서.
혹시 직장까지 그만두고 시작한 무속 사업이 생각만큼 잘 되지 않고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아내와 불화를 겪게 되자 순간적인 분노가 표출된 건 아닐까요?
그 처남이 자기에게 와서 자기에 대한 퇴마 의식을 한다는 것은 이미 또다시 그 사람의 밑으로 들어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는 거죠. 그래서 굴욕감이라든가 또는 그 공격성 이런 것들이 갑자기 발현됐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. 좀 더 영적인 능력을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그런 의도에서 더 심하게 행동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.
게다가 김 씨가 그동안 보여왔던 무속에 대한 과도한 믿음과 집착이 그의 정신세계에 영향을 줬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
이런 분들이 내면의 어떤 상처나 갈등이나 또 분노 같은 걸 많이 가지게 되면 흔히 말하는 귀신에 들린 것 같은 이상한 폭력적인 행동이 돌발적으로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. 합리적이지 않은 방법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되고, 제대로 된 치료는 그 사람 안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, 거기에 이제 뿌리가 있다고 봐야 되죠.
미신에 빠진 한 남자가 일으킨 끔찍한 범죄는 그 자신과 가족 모두의 삶을 망쳐버렸습니다.
불가사의한 일에 인생을 걸기보다 평범한 그 삶에 더 충실했더라면 비극은 애초부터 싹트지 않았을 겁니다.